업무 담당자가 피해자에 대한 징계 절차 회부 안내문을 회사 게시판에 게시한 사건입니다. 징계 절차가 끝나서 확정됐다 이게 아니고 징계 절차가 시작됐다. 징계 절차에 이 사람을 회부했다라는 안내문을 회사 게시판에 게시한 사건입니다. 자, 명예훼손죄가 문제가 되겠죠. 그럼 이것이 형법 310조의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게시한 것으로서 위법성 조각 사유에 해당하느냐가 문제된 것이죠. 형법 310조의 위법성 조각 사유에 해당하기 위한 요건인 오로지 공공의 이익에 관한 때의 의미와 그 판단 기준. 자, 310조 간단히 보시죠. 형법 310조 위법성의 조각. 형법 307조 1항, 그러니까 명예훼손죄죠. 그 행위가 진실한 사실로서 오로지 공공의 이익에 관한 때에는 위법성이 조각되어 처벌하지 아니한다. 오로지 공공의 이익에 관한 때의 의미는 무엇인가? 공연히 사실을 적시하여 사람의 명예를 훼손하는 행위가 진실한 사실로서 오로지 공공의 이익에 관한 때에는 형법 310조에 따라 처벌할 수 없다. 위법성이 조각된다. 여기서 오로지 공공의 이익에 관한 때라 함은 적시된 사실이 객관적으로 볼 때 공공의 이익에 관한 것으로서 행위자도 주관적으로 공공의 이익을 위하여 그 사실을 적시한 것이어야 한다. 아, 이것은 공익을 위한 것이야. 게시해도 돼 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여기에 공공의 이익에 관한 것에는 널리 국가, 사회, 기타 일반 다수인의 이익에 관한 것뿐만 아니라 특정한 사회 집단이나 그 구성원 전체의 관심과 이익에 관한 것도 포함한다. 그래서 적시된 사실이 공공의 이익에 관한 것인지 여부는 당해 적시 사실의 내용과 성질, 당해 사실의 공표가 이루어진 상대방의 범위, 그 표현의 방법 등 표현 자체에 관한 제반 사정을 감안함과 동시에 그 표현에 의하여 훼손되거나 훼손될 수 있는 명예의 침해 정도 등을 비교 고려하여 결정해야 된다. 공익과 사익을 비교 형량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행위자의 주요한 동기 내지 목적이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것이라면 부수적으로 다른 사익적 목적이나 동기가 내포되어 있더라도 형법 310조의 적용을 배제할 수 없다. 주요한 동기가 공익을 위한 것이라면 부수적으로 사익이 포함되어 있더라도 310조에 의해서 위법성이 조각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판단했느냐? 원심은 회사 내부의 원활하고 능률적인 운영의 도모라는 공익에 관한 것이라 판단해서 위법성이 조각되어 명예훼손죄 무죄라고 선고했지만, 자, 대법원은 다르게 판단했습니다. 회사 징계 절차가 공적인 측면이 있다고 해도 징계 절차에 회부된 단계부터 그 과정 전체가 낱낱이 공개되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징계 혐의 사실은 징계 절차를 거친 다음 일응 확정되는 것이므로 그 확정 전에 징계 절차에 회부되었을 뿐인 단계에서 그 사실을 공개함으로써 피해자의 명예를 훼손하는 경우 이를 사회적으로 상당한 행위라고 보기는 어렵고 너무한다라는 거죠. 그 단계에서의 공개로 원심이 밝힌 공익이 달성될 수 있을지도 의문. 공익은 달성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원심 판단에 공공의 이익에 관한 법리 오해가 있다고 보아 파기 환송했습니다. 위법성 조각되지 않고 명예훼손죄가 성립한다라는 취지입니다. 징계 절차에 회부되었을 때 회사게시판에 게시했다. 그 정도는 좀 심하다라는 거죠. 위법성 조각되지 않는다. 307조 명예훼손죄가 성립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정도로 정리해 두시죠. 마치겠습니다.